감독님들
의자에 있는 거 아닌 거 아니에요? 엉덩이 깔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약간 느낌이 그런데?
한 번씩 한 번씩 일어나겠습니다.
아니, 이렇게까지 없다고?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?
뭐야, 이렇게 다이나믹해.
그니까.
아, 여기서 하나 나온 거야.
아, 그래?
어?
혹시 이 안에? 없어.
줄쳤던 것들 중에 있어? 그러면 커튼 바뀌어.
커튼에 있나 보다. 아, 이거 음악 뭐야? 압박감 느껴져.
방탈출인가? 고개를 들어서 다시 한번.
어? 내가 세 번을 봤다고? 아!
헐.
아!
아, 나 여기 갔는데.
아!
나는 이쪽에 뭐가 있다고?
야, 너무 어렵다.
이렇게 나 뚝딱거리지? 어? 여긴가?
에이, 설마. 형균아, 뒤 볼래?
어. <laughs> 정말 시야가 이 정도밖에 안 돼.